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굳건히 할 것인가에 대해 선택하라, 결정하라 라고 이야기하셔, 이 이야기하십니다. 즉 우리를 약속하시니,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은 믿을만하신, 믿을만하신 분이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어떻게 하지요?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서로 함께 모이자, 예배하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신 겁니다. 아, 이와 같은 일들이 가능한 까닭이 뭘까요? 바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이 자리에서 이렇게 사, 어, 끝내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의 어떤 불편함을 넘어서 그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까닭이 뭔가? 심판하시는 주님, 다시 오시는 주님, 나를 가만두지 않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기에 우리는 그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그냥 이 세상에서 나의 힘과 능력으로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세상 사람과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고, 아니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인간의 본질을 이해한 신앙인의 차이가 어디 있는가? 왜 예배합니까? 왜 기도합니까? 왜 헌신합니까? 왜 주께 드립니까? 세상에서는 손해라고 부르는 일컫는 것들, 하다못해 내가 재정으로 시간으로 나의 삶의 부분을 이익을, 이익을 볼 수 있는 그 때를 떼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까닭이 뭔가? 오늘 우리가 기억하는 바, 우리의 삶이 무엇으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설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더욱이 그와 같은 삶을 주께서 무엇 하신다고요? 심판하고 갚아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는 이들이기에 우리는 그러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진정 이와 같은 사실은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아, 이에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아멘. 오늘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 즉 무슨 말입니까? 어제도 함께 나눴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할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며 멸망하시기로 한 것이 얼마나 한순간에 무너질 허망한 것이 되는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인간이 아무리 귀하다, 가치 있다, 소중하다, 이 정도면 됐다, 이것이면 됐다라고 하는 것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이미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엿볼 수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딴 계획하신 일들 속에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불안, 두려움, 공포, 또 그 삶을 영위할 수, 이어갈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 우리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우리는 어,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진정 우리가 잘 된다 잘 된다라고만 해서 좋아할 것이고, 또한 우리가 된다 된다 어, 되자 되자라고만 해서 우리의 삶이 잘 되는가? 진정 우리의 삶의 소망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께 있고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하세요? 심판하신다는 사실은 우리의 삶에 무엇을 바꿔요? 방향을 바꾸는 일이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크리스마스 성탄을 맞이해서 그 삶의 방향이 주께로 온전히 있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진정 무엇이 설정되어야 할까요? 방향이 설정되어야 합니다. 내가 내 삶을 어디에서부터 어디로 흘러가게 하는지, 내 삶을 흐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로 향해 있는지 우리는 알아야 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모르면 어떻습니까? 항상 거스릅니다. 세상이 사람을 거스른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는 사, 사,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그 가운데 왜 이렇게 세상에 나를 힘들게 하냐고 괴롭게 하지만, 여러분, 하다못해 세상이 자신을 힘들게 한다라고 하는 그 감각조차도 힘겨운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심판의 손아귀에 떨어지면 얼마나 무섭습니까? 히브리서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손에 떨어지는 것, 그 심판에 떨어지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기록돼 있을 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거슬러 살아가는 것만큼 우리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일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문제는 오늘 이와 같은 우리가 정말 종말을, 곧 하나님의 심판을, 곧 주의 다시 오심을 개망한다로죠. 기다리고 또한 기대하며 살아가기에 있어서 우리는 연약하게 어떻습니까? 긴장을 풀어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잊고 살 때, 내가 무엇을 기다리며 누구 앞에 설지를 새까맣게 까먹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여러분, 오늘 우리 컴퓨터처럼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죠. 계속 깨웁니다. 계속 깨워요. 오늘도 아침에 오전에 오자마자 목사, 저기 장로님도 보셨을 겁니다. 제가 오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컴퓨터 열어서 컴퓨터 부품들을 재조립하고 다시 껴넣는 일이었습니다. 고쳤어요. 그런데 도대체 무슨 문제가 그 안에 있는지 또 이제 꺼지고 꺼지고 안 되고 안 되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꼭 누구의 모습과 같을까?
왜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이시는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을 겪습니다. 하나님이 만져주십니다. 주께서 시마다 때마다 위로해 주시고 우리의 상한 심령 고쳐주십니다. 이 인생을 고치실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십니다. 내 손아귀에 맡겨라. 그럼 내가 너를 고치리라. 주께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자꾸 우리는 꺼지는지, 왜 자꾸 그 꺼짐을 막아서지 못하고 꺼지고야 마는 그러한 삶의 모습들을 보이곤 하는지, 우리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그 말씀을 귀 기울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꺼지고 이렇게 긴장을 풀어 주께서 다시 오시며 어떤 갚아주시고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떠나 살게 되는 경우가 있게 될까요? 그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처럼 옳은 습관이 제대로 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제가 가진 장점 중에 하나가 뭘까요? 정신력과 체력이 강하다는 겁니다. 어, 집요하고 독하다는 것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어떠한 일에 대해서 하고자 하는 그 일이 막혀도 포기함 없이 계속해서 밀어붙일 수 있는 그 심적인, 정신적인, 육체적인 힘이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사라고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뭐 이건 실제지만 어, 유치를 뺄 때 저는 제 손으로 이빨을 다 뽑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얘기를 어디서 했더니 어, 너무 목사님 독하시다고 그런 얘기를 함부로 발설하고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독하니까 이미지가 안 좋아진다고. 어떤 <laughs> 권사님이 어, 목사님 그런 얘기를 어우 너무 무시무시하다고 예, 농담으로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와 같은 내용은요, 특별히 제가 이제 교육하고 아이들과 함께 할 때도 어, 나타나긴 하는데요. 저희 아들 은호도 있지만 어, 예전에 제가 체육교사를 했습니다. 이제 학업과 사역과 병행을 하면서 체육교사 할 때 아, 특별히 오, 육 세, 오 세까지는 그래도 괜찮아요. 육 세, 칠 세의 이 남자 아동들을 어찌할 줄 모르는 그 선생님들과 부모님 아들 앞에서 저는 굉장히 인기인이었어요. 왜 그런가? 육 세, 칠 세만 되면 아이들이 굉장히 빠릅니다. 특히 신체 능력이 좋은 아이들은요, 어, 자신이 이 나와 함께하는 선생님과 엄마를 능히 도망가기 위해서, 그 소나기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재빠른 몸집을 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돌아다니는 경우, 그래서 말을 안 듣고 이렇게 막 어, 다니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이 저를 만나고 나면 어, 이제 못된 망아지라고 하죠. 정말 이 말썽꾸러기 망아지에서 잘 길들여진 준마, 명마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집요한 게 어떻게 집요하냐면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절대 아이들 안 때립니다.
아이들한테 소리 이렇게 막 크게 막 이렇게 지르, 감정적으로 지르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 아이들에게 꼭 하는 게 있으니 바로 그 아이들이 가는 곳에 끝까지 쫓아가는 겁니다. 그 아이들이 가는 것보다 더 빨리 그곳에 가서 아이들을 부드럽게 그러나 단단하게 붙잡고 눈을 마주치고 아, 훈육해요. 이러면 안 되지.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지금 무슨 시간이야? 그런데 여러분, 그게 한 번에 될까요? 안 됩니다. 끝까지 쫓아다녀야 되는 거고요. 갈 때마다 할 때마다 그와 같은 모습을 볼 때마다 쫓아가서 아이를 붙들고 이야기하다 하다 보면 그 아이는 못된 습관이 고쳐지고 그 기세가 꺾여 한, 어, 그 수업 시간에 올바르게 따르는 모습을 보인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왜 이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는가? 그것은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이렇게 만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 우리가 잘 가서 하나님의 은혜만 있는가? 아니요. 가지 않아야 할 곳에도 하나님은 계셔서 그곳에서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설사 우리가 죄짓고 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죄 가운데에서 건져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계기를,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이것은 마치 무엇과도 같다고 그랬어요. 집요한 선생님, 집요한 체육 선생님과 같아서 우리가 하나님 못 잡겠죠? 아닌, 아닌 것 같죠? 안 될 것 같죠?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재빠르게 도망다닐 때마다 하나님은 무엇 하세요? 그곳에 먼저 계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끊임없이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것이 뭔가? 우리가 고쳐야 할 부분에 대해서 우리 또한 집요하게 싸워야 하는 일이고요. 저희 은호를 양육할 때도 그렇지만 우리가 좀 무엇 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지는 습관을, 곧 우리의 그릇된 습관, 잘못된 것들을 고치는 데 있어서는 좀 극성 맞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저희 가정, 특별히 저희 부부도 목사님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아직도 어린 축에 속합니다. 어, 그러니까 저희 사모님이 아직도 도봉지방 내에서 나이로만 따지면 서열이 밑에서 어, 두 번, 세 번째, 네 번째 됐다가 지금 다시 두 번째로 됐습니다. 이제 젊은 목사님들 떠나고 하면 아직도 지금 이제 밑에서 걸레 빨고 할 그런 지금 그런 <laughs> 군번이인 거예요.
그런데 그런 젊은 부부인데도 저희가 부모, 그 목사님들과 함께 만남을 갖거나 특별히 자녀 동반 모임을 가면 저희 부부에 대해서 좀, 좀 놀라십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엄하기 때문에 그래요. 은호 엄하게 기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 힘을 가지고 때리거나 막 소리 지르거나 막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그만큼 쫓아다닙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할 때, 그리고 해서 해야만 하는 것들을 안 할 때, 하다못해 식사, 식사 자리에서 밥을 먹어야 하는데 밥을 먹지 않고 그 끼니를 자신에게 할당된 역할을 감당하지 않을 때, 그때만큼은 그가 그것을 온전히 행할 수 있도록 제시하고 제지하고 가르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이 일이 아이들이 그렇잖아요. 한 번으로 끝나질 않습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보여줍니다. 인간의 본성이고 아이들은 더합니다. 그러니 저희는 그때마다 가르치고 훈육하기를, 주변에서 봤을 때는 어때요? 아, 그냥 편하게 두지. 그냥 적당히 하지. 왜 저렇게까지 한다라고 하는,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알 것은, 제가 어, 사실은 저희 최권사님 그 네 분께도 말씀을 드렸고 저희 사모님한테도 얘기하며 공감한 것이, 지금 눈물 흘리는 게 커서 피는 눈물 흘리는 것보다 낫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실상 깨닫게 하는, 떠올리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결부되어 오는 이 내용이 뭡니까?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다? 정말로 중요한 일, 해야 하는 일, 마땅한 그 일에 대해선 집요한, 극성맞은 치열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진정 여러분 얼마나 집요한지 생각을 해보십시오. 인간의 악한 습성이요. 우리의 연약함이 얼마나 집요하고 우리의 그 잘못된 습관이 얼마나 집요한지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할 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 습관이라는 단어에 주목하게 되고 히브리서 기자 또한 이 습관을 말한 까닭이 뭡니까? 바로 이 습관이 인간을 하나님의 뜻, 곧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번번이 놓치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아직도 지금 켜질 생각을 못하고 제대로 구동하실 생각을 못하시는 저 컴퓨터처럼 반응하지 못하게 하는 주요한 원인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십삼 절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라고 했을 때, 여러분 이것을 거꾸로 말하면 뭡니까? 도리의 소망, 곧 예수님이 소망이라는 사실을 자꾸만 놓치게 되는 경우를 뜻하고요. 여러분 그런데 아십니까? 소망이 흔들리는 것도 습관입니다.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도 습관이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내 삶을 저주하는 것도 습관이라는 겁니다. 아닌 것 같죠? 습관입니다. 내 인생의 어떠한 아픔이, 더 정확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름 산다라고 하는데 내 마음에 들지 않은 현실이 왔을 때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 불평하는 거, 원망하는 거, 후회하는 거, 뭐 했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고. 얼마나 순종했는데요? 제대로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했다고. 혹은 어떤 사람들처럼 오늘 신약시대 때도 그런 사람이 있었답니다. 하다못해 모여 예배하는 것조차도 불평하고 싫어하고 원망하고 내 삶에 불필요한 일들처럼 힘겨워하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습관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생각하기에 이것이 갑자기 들어온 사단의 역사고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 내 마음에 갑자기 막 사단의 역사가 있어서 갑자기 막 내가 끊었던 것들, 막 술과 담배가 생각이 나고 또한 어, 상황과 환경과 형편 가운데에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든다라고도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맞습니다. 과연 오늘 그 마귀의 공격만인가 라고 했을 때 오늘 우리 안엔 정말로 정말로 집요한 뭐가 있어요? 죄된 습관이 있고 마귀는 집요하게 그것을 때마다 시마다 방심할 때마다 혹은 어려울 때마다 건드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무엇 해야 합니까? 치열해야 합니다. 성경에 있는 단어처럼 그 경주하는 자, 자와 같이 우리는 끊임없이 달려가야 합니다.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이고, 이것을 더 세상적으로 우리의 피부와 표현에, 곧 경험에, 마음에 와닿는 말로 바꾸자면 일에 대해서 우리는 무엇 해야 될까요? 집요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아직까지 끊지 못하고 습관대로 생각하고 습관대로 말하고 습관대로 반응하며 습관대로 하나님에게서 소망을 끊어버리고 세상에서 방황하며 믿음을 잃어버린 오늘 그와 같은 모습으로 예배조차 나오는 것이 마치 부담스럽고 내가 대단한 엄청난 헌신을 손해로 보는 것이냐 생각하는 오늘 그 구조가 진정 우리에게 끊어지기까지 우리는 무엇 해야 할까요? 집요해야 하고, 집요하게 우리는 우리가 끊어낸다 한들 마귀는 무엇합니까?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깔려있는 그 그릇된 습관을 끄집어낸다라는 것을 염두하고 싸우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음성에 아멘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지만 우리를 고치시기 원하고 다시 살리시기 원하고 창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어요? 우리를 끌어올려 살리시는 데 있고, 끌어올려 온전하게 하시는 데 있고, 끌어올려 창대하게 하시는 데, 잘되게 하시는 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안 될까? 왜 힘들까? 왜 그것을 못 볼까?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하세요. 일어나. 깨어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고 있다. 때로 우리가 마치 재빠른 일곱 살 아이들처럼 하, 세상을 향해 돌아다니며 하나님 못 잡을 것처럼, 못, 안 잡힐 것처럼, 숨어서 할 수 있는 것처럼 다닌다 할지라도 이미 그곳에 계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에 이제 깨워서 깨어서 싸워라. 집요하게 분투하라. 치열하게 싸워라. 마치 오늘 우리가 자녀를 사랑으로 훈육하며, 여러분, 우리가 때리지 않고 윽박지르지 않고 무섭게 하지 않으니 그만큼 우리는 더 무엇할까요? 더 사랑으로 싸워야 하는 힘겨운 싸움을 살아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더 무엇해야 한다는 겁니까? 더 많은 힘을 이곳에 쏟아 우리에게 있는 그 나쁜 불신앙적인 습관을 끊어내고자 애를 써야 한다. 하나님은 말씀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축복할 때 진정 이 날, 오늘 이 하루가 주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의 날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꾸실 때 그 바꾸시는 변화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온전히 또다시 시작되는 역사의 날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치열해라. 정말 집요해봐라. 어, 손 놓고 있지 말고, 그냥 있는다고 두지 말고, 안 되는 것 같은 거 하나님도 아십니다. 어려운 것 아십니다. 그러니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은 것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응답하시는 주님을 만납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십니다. 그 힘을 가지고 우리는 싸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싸움을 이겨놓으셨고 우리는 무엇하면 될까요? 싸우기만 하면 승리하는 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승리하는 자들 되기 원해요. 어떤 습관과 같이 하시렵니까? 어떤 습관과 같이 사실래요? 이기는 습관으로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믿음의 습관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그 영적인 습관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서 여러분, 주의 영광을 돌리기 위한 많은 이끌어올림 받는 인생과 가정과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말씀처럼 우리의 인생 진정 주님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성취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줄을 믿사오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 사람의 습관처럼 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을 굳건히 잡고 승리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습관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가 집요하게 살아가기에 참으로 그 마음이, 몸이 지칠 때가 있습니다. 피곤하여서 힘들어서 눈조차 떠지지 않을 때가 있음을 주님은 아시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엎어져서라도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주 앞에서 힘을 얻어 엎어진 우리의 인생 무릎 꿇게 하시고 무릎 꿇은 우리의 인생 주 앞에 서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인생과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곳마다 이미 계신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붙드사 반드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끌어 올림받는 인생과 가정과 이 한마음교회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앞뒤자분들과 인사합시다. 믿음의 습관으로 살아갑시다 라고 인사합시다. 시작. 믿음의 습관으로 살아갑시다. 믿음의 습관으로 살아갑시다. 아멘. 여러분, 믿음의 습관으로 살아갑시다. 어떻게요? 집요하게, 독하게, 여러분 치열하게 우리가 살아가기 원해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안 되는 것 같아 속상할 때 여러분, 절망도 습관입니다. 걱정도 습관이에요. 어, 소망을 잃어버리는 것도 습관이고 불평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여러분, 불순종도 습관이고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자꾸만 마귀한테 휘둘리지 않는 우리, 승리하는 우리에게 뭐라고 인사할까요? 믿음의 주 예수께서 우리를 복되게 하십니다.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시작. 믿음의 주 예수께서 우리를 복되게 하십니다. 아멘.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복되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 같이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찬양합니다.